베스트픽 산업 분석. 네, 오늘 저희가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바로 철강 및 비철금속 산업입니다.
네, 정말 중요한 산업이죠.
맞습니다. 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아, 지금 이 시장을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양극화가 아닌가 싶어요.
정확합니다. 양극화.
네, 한쪽에서는 이 정책이라는 우산을 딱 쓰고 아주 맑은 날씨인데 다른 한쪽에서는 공급 과잉이라는 비를 그냥 다 맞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복잡한 시장의 지도를 한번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특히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가 중요한 이정표들을 딱딱 짚어드릴게요.
네, 그 양극화라는 키워드가 아주 정확한데요. 자료를 종합해보면 시장이 정말 한 네 개의 다른 세상으로 나뉘어 있어요.
네 개의 다른 세상이요?
네. 첫째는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구권. 여기는 보호무역이라는 성벽을 아주 높이 쌓고 있죠. 흐름이 견고해요. 둘째는 아시아인데 아시다시피 중국발 공급 과잉에다가 수요 부진까지 이중고를 겪고 있고요. 그리고 셋째가 바로 우리 국내 시장입니다. 비싸진 원가랑 얼어붙은 수요 사이에 딱 낀 그야말로 샌드위치 신세죠.
아, 샌드위치.
마지막으로 구리나 리튬 같은 비철금속은요, 이제 단순 원자재가 아닙니다. 국가의 힘을 좌우하는 안보 자산으로 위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 네 개의 다른 세상이 각 기업 주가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는 게 오늘 이야기 핵심입니다.
분석이 흥미롭고 또 유용하다 생각되시면 잠시만 시간을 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깊이 파고들 수 있는 정말 큰 힘이거든요. 자, 그럼 이 거대한 양극화의 첫 번째 무대 글로벌 시장 상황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좋습니다. 가장 극명한 대비가 나타나는 곳이죠.
자료에 있는 세계 지도를 보니까요. 정말 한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미국이란 유럽은 환한 초록불인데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는 완전 붉은색 경고등이에요. 이 색깔 차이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은데 특히 유럽의 대표 철강사 아르셀로 미탈의 전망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앞으로 수입이 연간 1,000만 톤이나 줄어들 거다. 그래서 오히려 2026년에는 우리 출하량이 늘 거다. 엄청 자신감이 넘치더라고요. 이건 뭐 거의 우리 집 앞마당에는 아무도 못 들어와 하는 선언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그 선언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바로 정책 장벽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죠. 특히 유럽의 CBAM 그리고 TRQ 이 두 가지 제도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CBAM, TRQ. 이게 저희처럼 이 분야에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탄소국경 조정제도, 저율관세 할당, 이름부터가 너무 어렵거든요. 이걸 가장 쉽게 설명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CBAM은 간단히 말해서 환경무역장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환경무역장벽이요?
네.
유럽 기업들은 비싼 돈 들여서 친환경 설비를 다 갖췄는데 탄소를 막 뿜어내면서 싸게 만든 수입품하고 경쟁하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자기들은 투자를 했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너희 제품이 우리보다 탄소 많이 배출했어. 그럼 그 차이만큼 돈, 그러니까 세금을 내고 들어와라. 이게 CBAM의 핵심입니다.
아하.
TRQ는 더 직접적이에요. 특정 물량까지만 낮은 관세를 매기고 그 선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어마어마한 관세를 붙여버리는 거예요. 사실상 수입을 막는 거죠.
아, 그럼 CBAM이 일종의 품질 검사라면 TRQ는 수량 제한. 딱 그 느낌이네요.
정확합니다.
이 두 가지 장벽을 딱 치고 있으니까 유럽 철강사들은 자기들 시장 안에서 가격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힘, 가격 결정력을 갖게 되는 거군요. 와, 이게 단순히 세금 좀 더 내는 문제가 아니겠는데요. 당장 우리 포스코나 현대제철 같은 기업들이 유럽에 수출하려면 이제 생산 과정의 탄소 배출량을 다 증명하고 관리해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이건 거의 기업 체질을 통째로 바꾸라는 요구 같은데요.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비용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기업의 생존하고 직결되는 문제죠. 그리고 이런 정책의 힘이 주가에 얼마나 직접적으로 반영되는지 숫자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보내주신 차트를 보니까 지난 일주일 사이에 유럽의 아르셀로미탈은 주가가 11.4%나 올랐고요. 미국의 뉴코도 8.5% 상승했어요. 근데 반면에 이런 보호막이 없는 중국의 바오스틸은 2.7%가 빠졌고요. 결국 지금 철강 시장은 뭐 펀더멘탈 싸움이라기보다는 누가 더 확실한 정책의 우산을 쓰고 있나 이 싸움이 되어버린 거네요.
네. 정책의 수혜 여부가 주가의 방향을 가르는 가장 핵심 변수가 된 거죠.
방금 그 서구권이 정책이라는 성벽을 쌓고 안에서 축배를 드는 모습을 봤는데 성벽 밖은 완전히 다른 풍경이겠죠. 말씀하신 양극화의 다른 한쪽 끝, 바로 중국 시장의 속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근데 저는 이 중국 데이터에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을 봤어요. 1월 철강 PMI 지수가 49.9, 전달이 46.3이었으니까 꽤 오른 거잖아요.
네, 많이 반등했죠.
솔직히 이 숫자만 봤으면 어? 중국 시장 살아나나? 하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자료에서는 이게 착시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착시가 숨어 있는 건가요?
바로 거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이런 종합지표는 항상 그 속을 뜯어봐야 진실이 보이거든요.
아, 세부 항목을 봐야 되는군요.
그렇죠. PMI 지수가 보통 50일 기준으로 높으면 확장, 낮으면 위축을 의미하는데요. 전체 지수는 50에 가까워졌지만 내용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신규 주문은 50.2로 간신히 기준선을 넘었어요. 그런데 생산은 아직 위축 국면인 48.4인데도 주문보다 더 빠르게 늘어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주문 들어온 것보다 공장을 더 많이 돌렸다?
맞습니다.
그 결과 완제품 재고 지수가 52.2까지 치솟아 버렸어요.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실제 수요 없이 공장만 돌아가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잠깐만요. 그럼 수익성 지표도 마찬가지겠네요. 철강사의 실제 이익을 보여준다는 롤 마진이 3.8% 개선됐다고 나와 있는데 이것도 믿으면 안 되는 숫자라는 거군요. 자료에서 이걸 장부상 이익 illusion이라고 되게 날카롭게 지적하던데 회계상으로는 이익인데 실제로는 돈을 못 번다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바로 그게 재고의 마법이자 함정입니다. 팔리지 않은 재고는 회계장부상의 자산으로 잡히거든요.
아, 자산으로?
네. 그러니 생리상만 해도 장부상으로는 자산이 늘고 이익이 생긴 것처럼 보이는 거죠. 하지만 그 재고가 창고에서 먼지만 쌓인다면 그건 현금이 아니라 미래의 골칫덩어리가 될 뿐입니다.
현금 흐름이 없는 이익은 그냥 신기루나 마찬가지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이걸 확인시켜주는 결정적인 데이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죠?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 NDRC가 철강사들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앞으로 판매 가격이 오를 것 같다고 기대한 응답이 36.8%밖에 안 됐어요.
와, 만드는 사람들도 제값 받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네요.
네. 게다가 철강 수요의 가장 큰 축인 부동산 산업의 누적 적자가 무려 2,400억 위안, 우리 돈으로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집을 지어야 철을 쓸 텐데 건설사들이 저렇게 힘드니 수요가 살아나기 어려운 거죠.
결국 중국이 기침하면 아시아 전체가 감기에 걸리는 구조는 여전하군요. 특히 바로 옆에 있는 우리 한국 시장은 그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자료에서 국내 철강사들을 샌드위치에 비유한 게 바로 이런 상황 때문이겠죠?
네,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지금 국내 철강사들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놓여 있어요. 가장 큰 압박은 역시 원가입니다. 쇳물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핵심 원료, 원료탄 가격이 17개월 만에 최고치인 톤당 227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와, 비용은 계속 오르는데.
그렇죠. 비용은 계속 오르는데 정작 사줄 사람은 줄고 있죠. 최대 수요처인 건설 경기가 계속 안 좋으니까요. 이 진퇴양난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기업들이 정말 눈물을 머금고 가격 인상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였겠네요. 포스코는 2월에 열연 가격을 톤당 5만 원 올렸고 현대제철은 철근 고시가를 76만 원으로 올리는 동시에 아예 3월에는 인천공장 대규모 보수에 들어가고 일부 라인은 폐쇄한다고요. 이건 그냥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네요.
네, 생산량 자체를 줄여서 어떻게든 가격을 방어해보려는 거죠. 그야말로 마진 방어를 위한 총력전입니다.
정말 고육지책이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내부의 어려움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외부에서 밀려드는 위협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게 바로 수입재 문제군요. 지난 1월에는 일본산 수입재 비중이 84%에 달할 정도로 높았는데 자료에서는 진짜 위협은 따로 있다고 지적하더라고요. 바로 4월에 한국에 도착할 베트남 호아팟 그룹의 물량이라고요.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이것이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구조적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조적 변곡점?
네. 베트남이 최근 몇 년간 철강 생산 설비를 어마어마하게 늘렸거든요. 이제 그 공장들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생산된 물량이 어디론가 가야 하는데 가장 가깝고 매력적인 시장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인 거죠.
아,
지금까지는 일본산 저가 철강재가 주된 경쟁 상대였다면 앞으로는 베트남이라는 훨씬 더 강력한 변수가 국내 시장을 뒤흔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국내 업체들 입장에서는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이야, 정말 첩첩산중이네요. 철강 시장이 이렇게 수급과 원가 싸움을 하고 있다면 비철금속 시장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다는 분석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단순한 상품에서 안보 자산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고요? 네, 이 부분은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거대한 흐름의 변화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미국의 Project Vault라는 계획이 있어요.
ProjectVault. 이름부터가 뭔가 비밀스럽고 중요해 보이는데 금고 프로젝트라는 뜻인가요?
맞습니다. 말 그대로 국가의 금고에 달러나 금이 아니라 희토류나 리튬, 코발트 같은 전략 광물을 채워넣겠다는 겁니다.
와.
예산만 약 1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6조 원이 넘는 엄청난 프로젝트죠. 이건 단순히 나중에 비싸게 팔려고 사두는 개념이 아니에요. 특정 국가, 사실상 중국에 대한 자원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 중심의 서구권 동맹들끼리 안정적인 공급망을 만들겠다는 강력한 안보 목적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구리나 리튬이 그냥 시장에서 사고 파는 쌀이나 콩 같은 존재였다면 이제는 미국이 이건 우리만 쓸 수 있는 최첨단 반도체 장비처럼 국가 안보 물자로 취급하기 시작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더 이상 시장 논리에만 맡겨둘 수 없는 전략 자산이 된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비철금속 가격이 크게 떨어지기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정부라는 아주 든든한 큰 손이 바닥을 받쳐주고 있는 셈이니까요. 이걸 하방 경직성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런 거시적인 안보 기대감하고 지금 당장의 시장의 냉기 사이에는 온도차가 꽤 있는 것 같아요. 자료를 보면 당장 전기동 가격은 LME 재고가 급증하고 중국 증산 우려까지 겹치면서 한 주 만에 4%나 하락했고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인 리튬 가격도 2주 연속 하락세거든요. 장기적으로는 좋다는데 단기적으로는 왜 이렇게 힘을 못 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자료가 던지는 핵심 인사이트입니다. 안보 이슈가 장기적인 가격의 지지선은 될 수 있지만 당장 눈앞에 닥친 중국발 증산과 수요 부진이라는 파도를 이기지는 못한다.
아.
즉, 아무리 미국 정부가 밑에서 가격을 받쳐준다고 해도 지금 당장 창고에 재고가 넘쳐나고 사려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단기적인 시장의 힘과 장기적인 구조 변화를 반드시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한 정보들을 종합해서 투자자 입장에서 최종적으로 뭘 확인해야 할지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자료는 명확하게 두 가지를 강조하더라고요. 첫째, 비싸진 원가를 제품 가격에 제대로 옮길 수 있는 힘, 즉 가격 전가력.
네, 중요하죠.
그리고 둘째, 정부의 정책 보호라는 확실한 우산을 쓰고 있는 기업. 이 두 가지를 가진 기업에 주목하라는 것이죠.
네, 이걸 기준으로 기업별 기상도를 그려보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우선 유럽의 아르셀로미탈은 쨍쨍한 맑음입니다. 유럽연합의 CBAM이라는 강력한 정책 보호 아래 주가가 무려 11.4%나 올랐죠. 반면 POSCO홀딩스는 구름조금으로 볼 수 있겠네요. 본업인 철강 부문은 어렵지만 2차 전지 소재라는 강력한 신성장 동력이 주가를 방어해주면서 3.5% 상승했습니다.
현대제철과 고려아연은 날씨가 좀 안 좋군요.
네, 현대제철은 흐림입니다. 비용을 줄이고 생산량을 조절하며 열심히 대응하고 있지만 국내 시장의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기는 좀 역부족이었죠. 주가는 1.1% 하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아연은 천둥, 번개입니다. 주력 제품인 비철금속 가격이 단기적인 수급 불균형으로 조정을 받자 그 충격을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주가가 12.9%나 하락했죠.
아,
장기적인 안보 가치와 단기적인 시장 현실의 괴리를 가장 아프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단순히 이 기업의 주가가 싸다, 비싸다 하는 valuation만 볼 게 아니라 각 기업이 어떤 기상 조건 속에 있는지 그리고 그 날씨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함께 봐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오늘 철강 및 비철금속 시장을 깊이 들여다보니 양극화라는 하나의 키워드 아래 각 기업과 지역이 얼마나 다른 생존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은 분명 변동성이 크지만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정책의 방향, 예를 들어 CBAM이나 국가적 안보 전략 같은 큰 흐름, 그리고 기업들의 구체적인 대응, 감산이나 가격 인상 같은 움직임을 잘 읽어낸다면 그 속에서도 분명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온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핵심 용어 몇 가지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째, PMI는 구매 관리자 지수인데요. 50을 기준으로 경기가 좋은지 나쁜지를 판단하는 일종의 신호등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둘째, 롤 마진은 제품 가격에서 원료비를 뺀 값으로 철강사의 진짜 수익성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고요. 셋째, CBAM은 서구권의 강력한 무역 방패인 탄소 관세라는 점.
마지막으로 LME 재고는 런던 금속 거래소의 재고량인데 금속 가격의 방향을 예측하는 중요한 선행 지표입니다. 보통 재고가 늘면 가격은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철강과 금속은 이제 단순한 원자재를 넘어서 각국의 정책과 안보가 격돌하는 최전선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시장에서 기술과 정책, 그리고 자원과 동맹 중 만약 당신이 투자자라면 미래의 가치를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남겨드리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단순 참고용이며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